시간
예, 7분입니다.
예, 서울 강북을 국회의원 한민수입니다. 우리 김용빈 선관위 사무총장님
나가주세요.
잘 안 보이니까 그렇게 할까요?
네.
총장님 편하신다면 예, 나가셔도 되겠습니다. 제가 보기가 방송 카메라 때문에 그런 거니까 좀 이해해 주시고. 혹시 총장님, 오늘 이 자리에서 저 처음 보신 거죠?
네. 텔레비나 뭐 이런 방송에 대해서.
아, 텔레비전 이런 거 말고 얼굴을 대면한 건 처음 아닙니까?
네. 네.
저도 처음 뵀죠.
개인적으로 예, 처음 뵙습니다. 네.
공적으로나 사적으로나.
네.
저도 우리 김용빈 사무총장님 본회의 때 나오셔서 말씀하시는 거는 보고 했습니다만 이렇게 직접 이 거리에서 얼굴을 대면하는 건 제 생애 처음인 것 같습니다. 맞죠?
네, 맞습니다.
그러면 영상 하나 좀 보시죠.
전문가 분석입니다. 위조 투표지를 9,979표를 더해준 겁니다. 사전투표장에 오지 않은 사람을 부풀려 가지고 10,000표 정도를 더해준 거죠. 공병호 TV를 꾸준히 오신 분은 다 파악하고 계시겠지만 대한민국 공직선거의 이런 부정선거 방법은 합성 데이터를 만들어서 국민들한테 사기를 치는 겁니다. 가짜 투표지를 집어넣어 가지고 국민들한테 사기를 친 것이 바로 김용빈과 노태악이 해온 짓거리인 겁니다. 서울 같은 경우는 세 장당 한 장을 집어넣은 겁니다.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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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짜표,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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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짜표. 모든 가짜표는 로마로 통하는 겁니다. 모든 이런 가짜표는 다 민주당 후보에게만 더해지는 겁니다. 국힘당 후보는 절대 표를 한 표도 못 받는 겁니다. 그래서 부정세력의 이런 부정선거의 중심에 바로 선거기획과 집행의 모든 중심에는 더불어민주당이 있는 겁니다.
여기를 보면은 영상 처음 보셨습니까?
네.
제가 알기로는 우리 사무총장님은 윤석열 대통령과 대학 과 동기라고 알고 있어요. 맞습니까?
맞습니다.
제가 그 물어보는 건 저하고 전혀 관계가 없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. 근데 지금 이 공병호 TV에 저 사람이 얘기하는 주장은 그렇습니다. 선관위원장 노태악 위원장님, 대법관도 하시죠. 이분하고 우리 김용빈 사무총장이 한민수를 위해서 44,623표를 만들었답니다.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오늘 처음 본 저를 위해서 이런 불법적인 행위를 하셨습니까?
계속 이런 부정선거론에 대해서 저희들이 반박하는 이유 부분에서 저희는 전자 투표 방식이 아니라 실무 투표 방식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
예.
지금 저 주장이 가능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위조된 투표지를 지금 투표함에 넣는 행위가 반드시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?
그런데 우리 의원님도 아시고 우리 국민들께서도 직접 투표장에 가셔서 보셨겠지만 투표함을 지키고 있는 참관인이 다 그걸 보고 있습니다.
알겠습니다.
네네.
예, 우리 사무총장님 설명은 익히 많이 들어서 국민들 아시는데 보시면 노태악 위원장이나 김용빈 사무총장님이 제가 받은 표를 조작할 수도 없고 할 이유도 없지 않습니까?
그렇습니다.
그러면 다음 한번 보십시오. 이 공병호 TV는 1월 10일 날 내란 선전죄로 더불어민주당이 고발한 유튜버 중에 한 명입니다. 근데 좀 전에 보신 영상을 올린 날짜가 1월 30일입니다. 고발이 돼도 여전히 이 제목 한번 보십시오. 이게 가능한 얘기입니까? 선관위 더러운 작업. 선관위 이런 식의 부정선거 음모론을 지금도 하루에 5개씩 올리고 있습니다. 이러한 가짜뉴스 어떻게 보십니까?
저희 나라뿐만 아니라 이 선진국, 미국을 비롯한 유럽이나 이런 선진국에서도 이 페이크 뉴스 때문에 많은 논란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
그런데 보시면 다음 화면 보십시오.
네.
PPT 보시면 윤석열 대통령이 아시는 것처럼 최후 변론에서도 또 가짜뉴스를 얘기합니다. 우리 사무총장님의 같은 과 동기시기도 한데 가짜 부정 투표용지, 투표 결과가 납득하기 어렵다는 쭉쭉쭉 얘기합니다. 부정선거 음모론 어떠한 근거도 되지 못하면서. 근데 최근 언론 보도 보면 그 앞으로 가보시죠. 노상원 전 정보사령관, 이분이 계엄 4대 임무 중에 부정선거 관련 콜센터 설치도 주문했다고 합니다. 이 보도 내용 보셨지요?
네.
선관위 직원을 수용할 공간, 수방사 비원 벙커, 선관위 직원 30여 명에게 질문할 공간, 양심 고백을 하고 콜센터를 설치하고 지시를 불이행하면 체포 조치, 경고를 한다. 이런 충격적인 얘기를 합니다. 결국은 이 계엄을 실무적으로 준비했다고 하는 노상원 전 정보사령관이 이런 식의 계획을 짰다는 거는 저는 헌재 마지막 날까지도 윤 대통령이 이런 부정선거 망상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봅니다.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그 망상 아닙니까?
실제와 다르다고 몇 번을 말씀드렸습니다.
그게 거짓된 생각이지요. 결국은 실제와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.
네. 있을 수도 없고, 기본적인 전제 조건에서 아까 보여드렸던 일장기 투표 관련한 부분은 부정선거를 주장하시는 분들의 기본 그 부정선거의 요인 자체는 사전 그 투표값에 있습니다.
예. 알겠습니다.
그런데 지금 논의되는 이 일장기 투표는 본투표지에 대한 겁니다.
예, 맞습니다.
예.
그 넘겨주십시오. 일장지 투표지를 말씀하셨으니까 시간이 참 많이 가고 있습니다. 좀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일장지 투표지 있을 수가 없는 겁니다.
네. 아니 그것뿐만 아니라 그들이 주장하는 논리에도 어긋난다는 취지입니다.
이미 예, 맞습니다.
본투표에서도 저런 그러니까 선거 부실로 인한 것은 맞는데 부정선거에 소위 그 조작된 부정선거가 있으려면 사전 투표값을 조작을 해야 된다는 것이 전제가 되는데 이것은 그거하고 관계가 없지 않습니까?
네.
네.
그렇기 때문에 이 보도를 통해서도 자세히 다 이게 이른바 일장지 투표지에 왜 이런 게 나왔는지 다 밝혀졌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통령 윤석열이 저런 생각을 버리지 않고 선동을 하니까 이걸 믿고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. 다음 넘겨보십시오. 그 결과가 나옵니다. 일장지 투표지도 있고요. 결국은 최근에 우리나라 민주주의 지수가 대폭락을 했습니다. 완전한 민주주의 국가에서 저들 때문에, 윤석열과 그 일당 때문에 결함이 있는 민주주의로 우리나라가 이렇게 나락으로 떨어지고 있습니다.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들을 결국은 우리 사무총장께서 보다 더 적극적으로 반박을 해주시고 해명을 설득해야 된다고.
네. 계속적으로 국민들에게 홍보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이정헌 의원님 질의하십시오.
시간이.